그 데이터에 보면 서울시의 공급량이 이천십오 년 이후로 계속, 어, 감소하고 있어요. 인허가 물량이. 그러니까 뭐 오만 호 이하 정도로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뭐 그거에 뭐 여러 요인들이 있죠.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 하나는 재건축 재개발의 그 소요 기간이 한 이십 년 정도 지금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 막 해도 이십 년 후에 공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 후에 공급되는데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 뭐 얘기들 나오지만 재개발 재건축 지금 현재 에, 서울에 있는 거 총 공급 가능한 물량이 지금 현재 보면 사십만 호 정도 돼요. 음. 근데 사십만 호 정도 되는데 거기에 멸실 예정량이 삼십일만 호예요. 음. 실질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다 해도 음. 구만 호 정도 공급 예정인 거예요. 구만 호 크죠. 음. 크지만 실질적으로 공급되는 시기는 이천삼십일 년에 착공 들어가고 삼십일만 호 정도, 이천삼십오 년에 삼십칠만 호 정도 완공 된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 어제 세미나 자료에 보면 재개발 재건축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음. 크레바스 같은 게 있어요. 지금. 음. 틈이. 음. 결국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음. 시장에서 시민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상황들을. 음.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정부도 보면 외곽에, 수도권 외곽에 뭐 경기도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신도시를 하는데 그게 성에 안 차는 거죠. <laughs> 공공이나 국공유지 이런 데에 아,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데는 사실은 가용할 대책들을 다 내야, 내놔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제가 좀 더 그 크레바스 같은 그런 한 십 년의 공백 이거를 막는데 아이디어 차원에서 좀 내놓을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한동안 저는 이제 부동산 학과에 있으니까 상업용 부동산도 계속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오피스 시장이나 이런데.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 시장은 너무 과잉 공급돼서 문제예요. 음. 우리가 피에프 위기가 최근에 있었던 피에프 위기는 비주거용 물류나 지식산업센터 음. 이런 거를 과잉 공급해서 음. 사실은 그게 미분양이 돼서 아, 돈이 돌지 못해서 위기를 음. 촉발시킨 거예요. 왜 그러면 그런 쪽은 그런 일이 일어나냐면 민간이, 민간이 작동하기 때문에 음. 거기가 돈이 된다 그러면 음. 너도 나도 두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규제가 좀 적은 시장에서 그런 오히려 미분양을 발생시킨 요인들이 있죠. 그 오피스 같은 경우는 제가 오피스 이제 그 최근에 서울연구원이랑 같이 한 쭉 일 년 정도 연구를 했는데, 오피스 시장은 지금 현재 우리가 통상 오피스 삼 대 권역이라고 얘기하는 게 씨비디, 광화문과 종로, 그리고 테헤란로 주변의 그 지비디, 강남, 그리고 와이비디, 그래서 여의도 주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삼 대 권역에 지금 프라임급 빌딩들, 엄청난 규모가 크고 위치가 좋은 빌딩들이 거기에 삼 대 권역의 오피스 빌딩의 지금 스톡이 삼백이십만 평 정도 돼요. 전부, 전부 합치면 지금 현재 전체 규모는. 그런데 거기가 시장이 지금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공실도 한 사 퍼센트 자연 공실률 수준. 아주 시장이 뜨거워요. 그 오피스 시장이 뜨거운데 향후 오 년 내에 공급 예정 물량이 백사십삼만 평이에요. 현재 스톡의 사십오 퍼센트가 공급 예정으로 지금 조사되고 있어요. 씨비알이 데이터에 보면, 작년 데이터에. 무슨 얘기냐면 돈이 되는 데는 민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 물량 어디서 나오는 거냐? 도심 재개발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 시장이 뜨겁지만 가격이 많이 못 올라요. 왜냐하면 계속 공급이 예정돼 있으니까. 그리고 살려고 그러는 투자자들도 멈칫멈칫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규제가 적은 시장에서의 시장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그럼 백사십삼만 평이 향후 오 년간 다 공급될까? 그것도 이제 제가 쭉 검토하다 보면 민간은 자율 자정작용이 있어요. 계속 늦추고 있어요, 공급을. 저는 제 생각에는 지금 재개발 재건축 얘기하지만 이게 공급 수단 중에서 좋은 수단이에요. 그리고 단지도 이미 형성돼 있고, 향후에 예정된 백사십삼만 평의 십 퍼센트만 주거로 변동시키면, 주거 용도로 전환시키면 십사만 평이 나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 총 공급 예정 물량이 사십만 호고 멸실 예정 삼십일만 평이면 구만 호라 그랬는데, 오피스 예정 공급량의 십 퍼센트만 주거 용도로 전환하면 십사만 호, 그 재개발 재건축에서 나오는 것보다 훨씬 많은 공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상당히 이제 레디 상태에 들어가 있는 땅인데, 결국은 도심의 복합 개발 같은 거를 활성화하는 거죠. 그러면 그거는 바로 그 크레바스들을 메꿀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 강남의 꼬마 빌딩, 중소형 빌딩들이 요새 거의 그로키 상태예요. 음. 왜냐하면 지식산업센터 들어오고 음. 스타트업 이 시장 안 좋고 이러니까 강남의 중소형 빌딩 중에 공실 많은데 주거로 전환하는, 주거 용도로 전환하는 어, 컨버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활성화하는 게 단기 대책 중에 그 크레바스를 막는 방법이고, 이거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의 뉴욕도, 뉴욕은 오피스가 안 좋아요. 왜냐하면 재택근무, 그게 음. 뉴욕은 재택근무 평균 일수가 일 점 육 일이에요. 그러니까 테크가 워낙 음. 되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어, 테크 기업에 있는 근로자들이 노동자 안 나와요. <laughs> 집에서 근무하겠다니까. 음. 우리는 영 점 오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오피스 시장이 좋은 건데 그 공실이 높다니까 뉴욕도 오피스 빌딩을 주거로 전환하는 걸 적극 지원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용산 국제업무단지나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이미 한 십 년, 이십 년을 계획했던 거라서 아마 바꾸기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음. 그런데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오피스 빌딩까지 또 여기 등장하면 음. <laughs> 공급되면 이 오피스 시장 진짜 <laughs> 훨씬 힘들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오피스의 상당 부분들을 주거 용도로 복합화하는 음. 계획들을 하면 이거 역시 핵심 지역의 주거시설들의 공급 이런 부분들의 효과를 뭐 거기서 몇만 호 정도만이라도 오피스를 주거로 바꾼다면 오피스의 물량 부담도 줄일 수 있을 거고, 지금 주거 부분들도 거긴 정말 아주 핵심 선호 주거단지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쇠택이나 혹은 예를 들면 우리 요 동네에도 보면 화양 초등학교가 폐교됐어요. 폐교된데 애들이 없어서 폐교된데 거기에 주거시설들 넣거나 청년시설들 넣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국공유지 말씀하셨지만 실제 가능하고 빨리 공급될 수 있는 방법들을 십 년 크레바스 틈을 메울 방법들이 안 나오고 외곽에 삼 기, 사 기 하겠다 이러니까 현실감 떨어지는 거죠.